오늘도 건강 관련 세 가지 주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관절염 앓는 사람이 뇌 노화에도 신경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. 만성 근골격계 통증이 뇌 노화를 촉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만성 근골격계 통증은 노화, 부상 등으로 목, 어깨, 척추, 손목, 무릎, 발바닥 등 근골격계에 만성적인 통증이 생기는 현상을 일컫는다. 우리나라 국민 3명 중 1명은 근골격계 통증과 기능 저하로 병원을 찾는다. 중국과학원 연구팀은 영국 바이오뱅크에 등록된 20세 이상 9,344명을 대상으로 MRI, 자기공명영상 검사 결과를 분석해 뇌 연령 모델을 개발했다. 이후 건강한 대조군과 무릎골관절염 환자들에게 해당 모델을 적용해 뇌 연령을 분석했다. 연구 결과 무릎골관절염 환자들은 건강한 대조군에 비해 뇌 노화가 가속화되는 패턴이 발생했다. 무릎골관절염 환자들에게서는 향후 유의미하게 높은 기억력 저하와 치매 발생이 예측됐다. 특히 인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 영역인 해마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연구 저자 이형투 교수는 이 연구는 뇌 노화를 평가하는 바이오 마커가 향후 기억력 감퇴와 치매 위험 증가를 예측하는 데 활용될 수 있다고 말했다. 이 연구는 자연정신건강, 네이처 멘틀 헬스에 최근 게재됐다. 둘째, 미세 플라스틱이 동맥에 들어가면 벌어지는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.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이 동맥에 유입되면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 및 사망 위험이 약 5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미세 플라스틱은 직경이 1나노미터에서 5mm에 이르는 작은 크기의 플라스틱 조각이다. 이보다 작은 1나노미터 미만 크기의 나노플라스틱은 신체에 유입되기 쉬워 미세 플라스틱보다 잠재적으로 더 해롭다. 이러한 플라스틱 입자는 생수, 상수도뿐 아니라 인간 태반, 모유 등에서 발견되는 등 지구 곳곳에 존재한다. 최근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이 동맥에 유입되면 심혈관질환 발병 위험 및 사망 위험이 약 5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이탈리아 캄파니아 루이지 반비텔리대 연구팀이 경동맥 내막 절제술을 받은 257명의 환자를 약 34개월간 추적 관찰했다. 참여자들 중 58.4%에서 가장 흔한 유형의 미세 플라스틱인 폴리에틸렌이 검출됐다. 12.1%에서는 폴리염화 비닐이 검출됐다. 분석 결과 동맥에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질환 발병 또는 사망 위험이 4.53배 더 높았다.
연구팀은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화학물질 중 일부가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기 때문으로 분석했다. 노르웨이 과학기술대에서 발간한 플라스틱 화학물질 보고서에 의하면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쓰이는 약 1만 6천 개의 화학물질 중 최소 4,200개 신체 건강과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기존 연구에서는 세포나 동물의 미세 플라스틱이 유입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 질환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결과가 나온 바 있다. 미세 플라스틱이 심혈관 질환 및 사망 위험을 높이는 근본적인 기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. 연구팀은 이번 연구 결과를 통해 미세 플라스틱이 건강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을 확인했다며 일상 속에서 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. 이 연구 결과는 뉴 잉글랜드 저널 오브 메디슨에 최근 게재됐다. 마지막으로 환절기엔 꼭 신경 써야 할 면역력 저하 신호 5가지입니다. 감기 바이러스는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몸에 잘 침투한다. 환절기에는 몸의 면역력을 지키는데 더욱 신경 써야 한다. 봄철 황사와 미세먼지를 비롯해 큰 일교차, 꽃가루, 건조한 날씨 등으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기 때문이다. 우리 몸이 보내는 면역력 저하 신호를 알아본다. 감기. 감기 바이러스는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몸에 잘 침투한다. 미열, 콧물, 기침 등 감기 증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이 같은 증상이 4일 이상 오래 지속된다면 면역력 저하를 의심해야 한다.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면 증상이 더 오래 지속되거나 고열이 날 수도 있다. 잦은 배탈. 면역력이 떨어지면 위장관으로 들어온 세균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기능이 저하된다. 또한 장내 유해균이 많아지면서 내부 염증을 잘 유발해 배탈이 잦아질 수 있다. 음식을 먹은 후 복통이 생기고 설사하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면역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한다. 구내염, 혓바늘. 면역력이 떨어지면 각종 세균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하고 번성하기 쉬워 다양한 염증 질환이 생길 수 있다. 그중 헤르페스성 구내염이 대표적이다. 헤르페스성 구내염은 헤르페스 바이러스 보유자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발생한다. 입술과 입술 주위, 치아와 가까운 잇몸에 의해서 3mm 크기의 물집이 여러 개 나타나고 통증이 심한 게 특징이다. 입안에 혓바늘도 생길 수 있다. 혓바늘은 혀의 작은 궤양이나 미각을 담당하는 설유두가 염증으로 튀어나오는 증상이다. 음식물이 스칠 때마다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 느껴진다.
몸 곳곳에 생기는 염증. 황색 포도상구균과 같은 세균이 피부 아래 조직에 침투하면 봉와직염이 생기기도 한다. 봉와직염은 다리나 발에 주로 나타나는데 피부가 빨개지고 눌렀을 때 통증이 발생한다. 물집이 생긴 뒤 고름이 터져 나올 수도 있다. 여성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질염을 겪을 수도 있다. 면역력이 떨어지면 질 내 유익균이 감소하고 곰팡이나 트리코모나스 같은 유해균이 많아지기 때문이다. 대상포진. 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렸을 때 몸에 침투해 숨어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다시 활동하면서 대상포진이 발생할 수 있다. 대상포진은 발진, 피부가 붉어지며 염증 생기는 것, 물집, 근육통 등을 일으키는 병이다. 피부 발진이 띠 모양으로 그룹 지어 생기면 의심해야 한다. 증상은 몸 어디든 나타날 수 있으며 발병 초기에 붉은 두드러기나 물집은 3일에서 7일 동안 지속된다. 72시간 이내에 항바이러스제 등의 약물로 치료를 시작해야 잘 낫는다. 한편 환절기 면역력 저하를 예방하려면 체온 관리가 특히 중요하다. 얇은 옷을 가지고 다니고 따뜻한 차나 음식을 섭취해 체온을 높이도록 한다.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도 필수다. 잠을 잘 자면 바이러스 감염 세포를 제거하는 백혈구 T세포의 공격 능력이 높아지고 코르티솔 분비가 감소해 면역력이 높아진다. 이외에 단호박, 고구마, 귤 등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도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. 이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건강정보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